아이언하트가 그나마 필요 없나? 바스트까지 한번 추가해서 한번 해보는 걸로. 바스트가 네거티브 덱에 저점을 잡아줄 것 같아요. 손패에 잘못 잡혔을 때 바스트가 캐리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네거티브 덱 같은 경우는 네거티브가 안 잡혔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안 좋고 네거티브로 바꿔줘야 되는 애들이 손패 많이 잡혀버리면 좀 힘든데 바스트가 있으니까 그런 점 케어해줄 수 있다는 게 좀 궁합이 맞을 수도 있겠죠, 아마도. 그래서 이 덱을 저 해볼 겁니다. 네거 서퍼. 번들이요? 번들 안 샀어요. 내 생각에는 이게 구십 년대 변형이 무슨 느낌인지 알겠는데 그래도 일러스트를 좀 더 구십 년대 느낌 내면서 고퀄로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 기본적인 그림체는 유지하는데 그냥 디테일은 더 좋게 그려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이거는 애니메이션 프레임 하나 캡처해 놓은 건데 그건 너무 퀄리티가 낮잖아. 다시 그려주지. 아, 라멘티스 없어져서 너무, 너무 기분 좋다. 존멘티스 이거 촉법 대학원생. <gasps> 오, 슈퍼플로우 뭐야. 미쳤다. 버리기네. 내가 이긴 듯? 질 수가 없는 환경이야 지금 이거. 미러 디멘션 다른 구역적 하나로 바뀌는데 킬른으로 바꿔버리면 큰일 나는데? 드라큘라 여기다 올인해버리네 그냥. 괜찮아요. 이건 상관없어. 바스트는 웡이랑 같이 쓸 이유는 없고, 어... 슈퍼플로우 저기다가 바스트 웡이랑 같이 쓸 이유가 없어. 록조. 어, 파원 세다 상대가. 모비우스, 블레이드, 손패 아포칼립스밖에 없네.
수험 여기 좀 망했죠. 바스트가 추가된 거예요 지금. 아, 근데 이게 웡을 가운데 내는 게 맞았네. 그게 좀 더 좋았네. 로그를 못 내잖아. 이런 모비우스를 못 뺏어가잖아. 모비우스 안 뺏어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차라리 이럴 바에는 미스틱, 로그, 아이언하트, 시프, 패한장, 차베즈, 웡 이렇게 복사하고 로그로 상대 거 뺏어버리고 아이언하트. 막턴에 터는 게 좋지 않냐고요? 막턴에 터는 게 좋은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가끔 변수가 생길 때가 있어요. 나갔다. 이제는 네거티브 덱은 서퍼가 아니더라도 그냥 바스트 쓰는 게 좋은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Good. 근데 실제로 카드풀 올라가면 카운터 잘 안 당해, 리더에. 많은 덱들이. 웨이브 데스가 많이 잘 당하고 나머지는. 아, 내 키보드 왜 이래. 키보드 자꾸 마팅이 가네. 저 올카드 아니에요. 번들 안 샀습니다. 저는 마블스냅 하면서도 그렇지만 은근히 사람들이 이런 거 많이 신경 쓰는구나. 남들이 샀는지 안 샀는지를 은근히 생각을 많이 하는구나. 저는 그냥 제가 사고 싶으면 샀는데 번들 저는 안 샀음. 왜냐면 그냥 대놓고 퀄리티가 안 좋아서. 록조를 그냥 여기다 내버렸네. 신기하다. 손해보는 걸 엄청 싫어한다고? 그럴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제 생각에는 그냥 이제 그거에 대한 판단을 이제 다른 분들이 뭐 샀는지 한번 보면서 하는 거니까 이렇게 됐네.
아포칼립스랑 차베자 여기 다 나와있네, 그죠? 매직을 하면 미스틱을 잃어버리니까 더 안 좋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 홀리님. 크라니쉬님 팔십 점대인데 백 등급 뭐냐고요? 제가 못하기 때문이죠. 저보다 잘하는 분들이 백 등급이죠. 이거 십 플러스 십이 아니야? 하나에다가? 궁금. 지금 스냅 랭크 그렇게 큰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수엄. 드라큘라가 여기 있네. 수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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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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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한 번, 두 번, 세 번, 나가. 개세다 그냥. 웡 미스틱 개 미쳤다 그냥. 예, 매직을 쓸 필요가 없어요 방금은. 아담 워록, 맞아, 아담 워록 넣을 만해 이제. 그 뭐지? 바스트 생겼으니까. 약간 커스텀을 해볼까? 잠깐만, 아, 어디 갔어? 포지 별로라고? 왜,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왜 별론데? 사람들이 확실히 포지나 오코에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스콜피온은 그렇게 좋아하면서. 이게 재밌는 부분이야. 우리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는, 우리들의 사고방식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야. 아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직관적으로 그게 얼마나 이득인지 감이 안 오니까. 왜? 아니 스콜피온은 그렇게 좋아하면서 오코에는 왜 싫어해? 그렇지 않아요? 사실 수학적으로 봤을 땐 둘이 비슷할 거예요, 게임에 미친 영향이. 근데 이제 오코에보다 스콜피온이 더 기분 좋으니까. 얘를 이렇게 해놓을까? 변형. 그 다음에 하지만 나는 포즈를 빼고 애덤 워록 넣겠습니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오케이, let's go. 근데 로그 써있기로는, 로그 써있는 텍스트만 봤을 때는 두 번 훔치지 못할 이유가 없다고 난 보는데, 뭔가 이거는 직관적이지 않은 듯? 그렇지 않아요? 이거, 이것만 놓고 봤을 때는 그렇게 볼 수가 없는데? 보르드, 안젤라, 후드, 사이클롭스. 가자, 엑스맨. 얘네 둘은 의미가 없죠, 어차피 지금. 마지구 가져갔네, 상대. 의미 없어. 사이클롭스? 사이클롭스 사실 개성 없지 않아, 별로? 이 새끼 그냥 빔 쏘는 거 one tool이잖아. 물론 이제 원로 캐릭터긴 한데. 아! 웡이 진짜 안 나오네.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무지게 먹어야지. 냠냠냠냠냠냠냠. 엥? 아, 또 웡 왜 안 나와. 되지 않나 이거? 얘 지속이라서 돼. 근데 손패가 줄어들어서 좀 약해지는 것도 있구나. 야무지게 먹어야지. 바로 복사. 로그는 근데 사실 필요 없어요. 로그 이렇게 좋게 쓰여도 안 좋게 쓰일 때가 더 많아. 로그가 제가 보기에는 범용성이 좀 안 좋아서, 이 덱은 네거티브니까 공, 아 뭐지? 비용이랑 능력치 뒤집으면 좋죠. 그것 때문에 쓰는 거지. 로그 별로임 사실. 로그 특 이쁘다고? 로그 마음에 드시면은 번들 구매 추천드립니다.
아하! 거래는 거래다. 승리! 에휴, 공룡이랑 샹치 동시에 쓰는 버르장머리 없는 요즘 유저들. 근데 결국 플러스 큐브만, 그러니까 평균 큐브만 플러스면 되는 거니까 사실 일 턴 바스트 이 턴 어록 스냅 그것도 있고, 저는 네거티브, 사일롱 네거티브 하면 무조건 스냅합니다 그냥. 잠깐만, 높은 카드에 플러스 삼. 그렇다면 영은 가장 높은 게 맞나? 아, 뭐 내버렸네. 아림도 없지. 훔치는 게 낫나 저거를? 고민됨. 웡 미스틱 서퍼, 웡 마직구. 마직구 쓰지 말고. 아니야, 내가 더 세. 고점 내가 더 세. 네거티브만큼 고점 센 덱은 사실 없어. 사실 이게 내가 확실할, 내가 확실할 때 스냅을 하고 싶잖아, 사람 마인드가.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덱은 그리고 오른쪽 못 먹죠 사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훨씬 세. 내가 훨씬 세. 플러스 십이씩이야. 사십팔임 여기. 오십사. 갑자기 상대가 닥터둠 되면 그래도 내가 이겨. 세라서퍼가 이 덱보다 좋아요. 이 덱이 더 극단적이에요.
적이 스냅했습니다.
징징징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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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림도 없지. 아포칼립스 백만 번 버려. 나이스. 미스틱 생각 못했다. 근데 아포칼립스가 힘이 장사라서 웬만한 덱한테 안 져요, 고점으로. 하필 네거티브라 그렇지. 이거 내가 보기에 게임할 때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저거를 지면은 게임 어떡해. 그쵸? 우승! 이럴 때 저 스냅 그냥 합니다. 이게 과감해 보일 수 있겠지만 왜 그러냐면은 이럴 때 스냅 안 하면 네거티브는 스냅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불가능해. 이런 판을 스냅을 해야 돼. 안 그러면은 절대 점수 먹을 수가 없어. 아! 아! 여기 또 내네, 얘는. 뭐야 이거. 역겹네 그냥. 나쁘지 않대 그래도.
폭풍은 내 손 안에 있다.
아씨. 이거 골 때리네 이건. 이러면 살았어. 여기를 케어를 해야 돼 지금 나는. 수모를 포기할 수가 없어. 여기를 잠겨버리면 지는 거라서 안돼 안돼. 저거넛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제시카 존스일 수도 있고. 엥? 야무지게 먹어야지. 뭔 근타로드요.
잡았다. 잡았다.
This is science라고요? 웡이 저격기를 만든 게 사이언스죠. 오케이. 아니야. 삼 코스트는 나올 거예요. 난 믿어. 근데 되게 뭐 있습니다, 삼 코스트. 아, 나와, 나와, 나와. 아! 백도라인가봐. 징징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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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징. 그래도 이긴 듯? 여기랑 오른쪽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게 있을 수도 있어. 막 에어로 막 이런 거. 아, 일단 해보자. 서수는 웡부터 내는 게 맞아. 서수는 웡부터가 무조건 맞아요. 어떤 경우든 간에. 그러니까 왼, 왼쪽에 웡을 내든 오른쪽에 웡을 내든 서수는 그게 맞아. 그래야지 이제 끌려갔을 때도 괜찮을 수가 있고. 에헤이! 칠, 십삼, 십구, 이십오! 웡 너무 세다. 웡이 그냥 고점이 그냥 고트야, 고트. 아, 아쉽다. 네. 사일록이랑 마직구가 무조건 있어야 돼. 이게 좀 불합리하긴 한데 어쩔 수가 없어요. 사일록이랑 마직구가 없으면은 네거티브의 능력을 도저히 제대로 쓸 수가 없어. 다크 디멘션? 저건 레전드인데? 다크 디멘션인데 파괴될 수도 있죠. 슝슝슝! 여기 파괴됐네.
네거티브. 마직구. 여기서 스냅을 해야 돼 무조건. 다크 디멘션에 마직구 못 내요. 웡 없는 거 괜찮냐고요? 웡 이거 엄청 비싼 덱이에요. 웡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네거티브랑 웡은 상호 보완의 관계에 있어. 그러니까 네거티브가 없을 때 웡으로 이기고 웡이 없을 때 네거티브로 이기고 둘 다 쓸 때도 있고 약간 이런 식이라 가지고, 그래서 단순히 하나만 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요. 처음에 사람들이 네거티브 덱이란 걸 만들 때는 단순하게 생각했단 말이야. 아, 나는 야무지게 무거운 카드들 네거티브로 뒤집어서 써야겠다 하면서 어떤 덱들을 만들었냐면, 이제 파워 기준으로 봤을 때 이런 거 막 아르님 졸라 넣고 아이언맨 넣고 이런 짓을 했단 말이야. 엄청나게 이득을 보기 위해서 무겁고 성능이 좋은 것들을 마구마구 넣기 시작했어. 화이트 타이거 넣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딴 식으로 덱을 짜면은 패가 말리면은 그냥 구데기 덱이 돼버려. 당연히 이 턴에 사일록 내고 삼 턴에 네거티브 하고 하면은 그냥 고트지. 근데 다 그렇게 해버리니까 너무 무겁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네거티브가 바뀌었냐면 웡을 쓰는 방식으로 진화한 건데, 웡도 네거티브로 에너지랑 파워를 뒤집으면 매우 효율이 좋잖아요? 웡 미스틱으로 진화한 거죠. 웡이랑 이제 미스틱을 네거티브로 뒤집어서 쓰는 건데, 이게 왜 좋냐면 일반적인 보통의 웡 덱은 사 턴에 웡을 딱 내면서 자 들어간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상대가 너무 카운터가 쉬워. 어? 저거 그냥 뭐 코스모 내고 인첸트리스 내고 로그 내고, 그럼 그냥 뭐 아니면 하다못해서 프로페서 X라도 내잖아요? 그러면 그냥 망, 망가지는 거야 덱이. 그죠? 근데 웡이 이 코가 되고 미스틱이 영 코가 되면은 한 방에 낼 수가 있어요. 아꼈다가. 그쵸? 아꼈다가 콤보 형식으로 한 턴에 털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상대 대처가 안 돼. 그 자리에다가 카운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고, 어차피 덱의 고점이란 거는 웡이랑 미스틱 한 번만 쓰면은 너무 파괴적이야.
그 다음에 뭐 그 자리에다 울프스베인을 내든 아니면 실버서퍼를 내든 아이언하트 내든 간에 고점이 너무 파괴적이라 가지고, 그래서 사실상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웡이랑 해즈맷 쓰는 거 있죠. 그것도 유행할 수도 있어 충분히. 왜냐면 웡즈맷 같은 것도 내가 말한 거랑 부합해. 덱의 전체적인 카드들이 무겁지 않으면서 네거티브 효과도 잘 쓸 수 있고 한 방에 콤보 형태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바스트랑 아담 워록은 빼도 되거든요? 근데 바스트랑 아담 워록을 빼면은 초반에 넣을 게 진짜 없어요. 지금 사일록이 안 잡혔을 때는 걔 노답이 돼버리는데 덱이, 그럴 때를 이제 바스트로 케어를 해줄 수 있거든요. 바스트가 없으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안젤라 같은 거 차라리 넣는 게 난 좋다고 봐. 전 안젤라 추천드려요. 난 나중에도 안젤라 넣을 거야. 네거티브 덱에도. 이 턴에 내도 좋고 그 다음에 뒤집혀도 좋잖아요. 충분히. 그런 식의 덱들을, 그런 식의 저는 덱 빌딩을 좋아해가지고. 도미노를 넣는다고? 근데 그거는 오히려 덱 압축이 방해가 될 거예요. 한두 턴을 쉰다고 해서 지는 게 아니라 가지고. 비숍이요? 비숍은 컨셉이랑 안 맞죠 사실. 그래서 밸런스 잡기 어려워 덱이. 홉고블린이요? 그거 상대가 더 조, 좋은 거임. 상대한테 영, 영마나 오공짜리 상대한테 넘겨주는 거야 이거. 그래서 안 좋음. 이런 거 같이 쓰면 안 돼. 도미노 네거티브 value 높여주려고요? 아니 아니야. 네거티브를 못 뽑아 도미노를 넣으면. 도미노를 넣으면 네거티브가 안 나와요. 확률적으로. 한 번에 드로우를 더 희생하는 거라서. 이 턴에 아무것도 안 내도 네거티브 나오는 게 더 좋아요 이 덱은. 그리고 이거 하실 때 저는 사일록 네거티브면 그냥 무조건 스냅하고 시작해요. 무조건. 거의 안 지기도 하거니와 그렇게 해야 돼. 왜냐면은 사람들이 확실한 걸 좋아하지만 네거티브 내고 이미 영 코짜리 던지기 시작하는 순간 상대 나가요 그냥. 그래서 안 돼. 저는 초반패 좀 좋으면 그냥 무조건 스냅해요. 고점이 훨씬 높기 때문에 초반에만 무난하게 풀리면은 내가 무조건 이기니까. 뭐 하스스톤으로 치면은 급속, 그러니까 목수 급속 육성 잡히면 스냅하는 거야 그냥. 뭐가 필요해 그 이상, 그죠? 그런 거 잡히면은 그냥 스냅하고 시작하는 거야 일단. 나중에 뭐가 나오든 간에. 그런 접근 방법. 그렇게 해서 지더라도 그게 좀 더 평균 큐브가 높아지기 때문에.